여기가 어딜까요?
여기가 어디죠?
그래서 숙소에 있어요.
드디어 드디어
저희 진짜 잠옷이어서 이게
약간 살짝 수줍어요.
너 왜 청바지 입고 있어?
네? 아 저는 늘 잘 때도 멋을.
아
살아있네.
여러분 깜짝 브이앱 한번 해볼까요 나중에?
그 오늘 사실 저희가 이걸 하려고.
폭탄 게임.
맞아. 만약에 걸리면은 어, 사랑스러운 애교를 하면 됩니다.
근데 이게 보통 애교하면 안 돼요. 끝말잇기 때문에.
어떻게 끝말잇기로 할까요? 질문으로 할까요?
끝말잇기.
끝말잇기.
네. 근데 재밌게 합시다. 그 뭐냐 뭐 약간
이리듐, 나트륨 이런 거 안 돼요?
네.
준비 시작. 이발소.
소나무.
문제집.
어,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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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나무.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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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소나무.
무, 무기질.
무기질? 질, 질소.
소질.
질서.
제이콥.
뭐 뭐라고? 너 서?
질서. 서.
서구?
걸린다.
서고, 서고,
속옷.
네?
아, 서 서면.
서.
오.
어.
오. 어, 터진다.
명국.
어, 되게 긴데?
군기. 군계.
군계. 예.
얘 어렵다.
쉽잖아요. 이거 쉬 이거 쉽잖아요.
예명, 예명.
어, 명치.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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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치.
뭐지?
치타.
타조. 왜 이렇게 길어?
좋아해.
아니, 조, 그 조가 아니잖아.
타조, 조, 조, 조석.
선우야, 너 입으로 말했어. 그냥 얘기 안 된다고.
근데 이게 보통 얘기하면 안 돼요. 끝말잇기 때문에.
나가.
아, 조식 얘기하려고 했는데.
조석.
만화 잘 보고 있습니다.
가까이 가서 해주세요.
가까이요?
네.
우리 여기서 보면서 통과.
더비분들의 눈을 보면서.
여러분 식사를 하셨나요? 이거 중요한 건데.
어, 너무 맛있게 드셨다고.
네.
자, 큰일 났어요.
오,
네.
머리를 딱 넘기는데 그냥.
어.
너는 막내인데 이렇게 애교 부리는 거.
아, 이거 뒷모습 찍어주고 통과, 통과.
아니, 엉덩이
잠시만요. 이거 애교가 아니, 잠시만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초성 게임.
조선 게임. 어, 좋습니다.
왜냐면 이번에 선우가 걸렸으니까 선우가 또 애교하면 재미없으니까.
아, 네.
이응 이응.
너가 줘요.
네가 줘.
요요.
여왕.
예.
예이. 어, 맞아 맞아 맞아. 뭐야?
어떻게도 똑같아요.
아니, 어, 딱 걸리네. 아니, 소리랑 표정이랑 똑같아요.
뭐야?
선우가 이제 기본적인 것만 알려줘요.
아, 그냥 저쪽 살짝 엉덩이 이렇게 흔들면서 볼을 이렇게 딱 이렇게 하면서
해볼게요. 그냥 저는 짧고 굵게.
네.
그냥 저는 짧고 굵게.
오케이.
끄끄끄까 끼끼.
야, 그게 뭐야?
바나나 달라는데요?
내가 봤을 때 오늘 이후로 이거 못 본다.
아, 제가 재밌다.
밤에.
한번 한 번 더.
한 번 더.
재밌다.
진짜. 몰라요.
그래요, 끝말잇기로 합시다.
끝말잇기.
마지막 마지막.
계단.
단점. 오, 점, 점, 점. 점쟁이.
이빨.
빨래.
레, 레, 뭐야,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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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아이예요?
그다음에 그다음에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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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봄, 레돈, 레, 레도, 레본, 레봄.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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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모.
자, 여러분
레, 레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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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몬. 어, 레, 아, 레몬.
몬스터.
어, 빨리 빨리.
영, 영어 돼요? 아, 되죠?
널뛰기.
기, 기차.
차키. 키, 키, 키위.
잘가.
키.
키위. 위장.
장. 장. 장.
가자 가자.
온다.
네,
자, 하나 둘 셋 하면 에릭 부를게. 하나 둘 셋.
에릭. 네?
안녕하세요.
다시.
한 번 더.
다시, 하다 말았어.
한 번 더.
아, 피카 피카츄 슬리퍼 몰라.
엔지 엔지.
네, 당황스러운 동선 이동은 하지 말아주세요.
여기서 합시다.
약간 엉덩이를 흔드는 게 포인트래.
다시 해줘. 다시 해줘.
에릭! 에릭!
네.
아.
아, 통과시켜줘요.
태민이 웬만하면.
이게 진짜 위험한 부탁이야.
아,
어, 손은 선우 졸사 푸, 그 뭐지 포즈 정해주세요. 한번 따라해주세요. 진짜 이거는 이건 장난 아니야.
뭔데요?
이거 하나 드세요 빨리. 이거 하나.
네.
이렇게 찍어주세요.
전 이미 하나는 이렇게 찍었기 때문에.
아 진짜?
진짜? 네, 그렇게 찍었어요.
약속해달라고 약속.
내거 쏘는 약속.
자.
그냥 무난하게 찍어야 돼요, 무조건. 나중에 후회해요. 친구들이 옆에서 재밌게 찍는 게 부럽다 생각을 해도 무난하게 찍으세요.
지금까지 귀엽게 더보이였으면 멋지게.
지금까지
더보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Happy birthday 제이크!
우리 빨리. 죽을 뻔했어. 죽을 뻔했어.